영원하신 주 하느님, 모든 생명을 지으시고 삶과 죽음을 주관하시나이다. 모든 별세한 위를 위해 기도하오니 그들에게 영원한 빛과 평화를 주시어 주님의 은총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상통하며 마침내 영광 속에 부활하여 우리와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자비로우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이곳에 잠든 모든 이들이 주님의 나라에서 평화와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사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